차상위 계산 아직도 예전 방식으로 되는 걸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이 자주 나옵니다. 나는 어차피 차상위는 안 될 거라고요. 기준이 너무 까다롭고 계산이 복잡해서 이미 포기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최근 구조를 들여다보면 이 말이 꼭 맞지는 않습니다. 기준은 그대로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계산의 방향은 많이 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가장 큰 혼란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제도는 바뀌었다고 하는데 현장에서는 여전히 예전 계산 이야기가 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될 수 있는 상황에서도 스스로 선을 긋고 어떤 분은 이미 달라진 기준을 모르고 불안해합니다. 차상위 계산이 아직도 옛날처럼 작동한다고 믿는 순간 체감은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차상위 신청을 아예 생각하지 않는 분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예전에 들었던 기준을 그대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소득이 조금만 있어도 안 되고 재산이 조금만 있어도 탈락한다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이 바뀌었음에도 다시 알아보지 않았습니다. 계산 방식이 달라졌다는 이야기를 들어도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로 넘겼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차상위 경계에 있는 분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예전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애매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늘 불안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기준 변경 이야기를 들었지만 정확히 무엇이 달라졌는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가장 먼저 나타난 변화는 생활의 위축이었습니다. 혹시라도 기준에 걸릴까봐 지출을 더 줄이고 선택을 더 미루게 됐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이미 차상위 지원을 받고 있거나 다시 점검하려는 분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최근 상담에서 예전과는 다른 설명을 듣고 혼란을 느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안 된다고 들었던 부분이 이제는 다르게 해석될 수 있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같은 제도인데 설명이 달라진 이유를 이해하지 못하면 오히려 불안은 더 커집니다. 이 세 가지 사례에서 공통으로 드러나는 점은 차상위 계산이 바뀌었음에도 인식은 그대로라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준 변경을 숫자나 금액의 변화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 변화는 계산의 순서와 반영 방식에서 나타납니다. 이 부분을 놓치면 여전히 예전 기준으로 스스로를 탈락 처리하게 됩니다. 차상위 계산에서 아직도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이유는 구조가 한 번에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단계적으로 조정되면서 예전 방식과 새로운 방식이 섞여 보이게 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확한 설명을 듣지 못한 분들은 혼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차상위가 단독 제도가 아니라 다른 복지와 연결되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기초연금이나 각종 감면 제도와 함께 작동하면서 계산의 흐름이 달라졌습니다. 이 연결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면 계산은 더 복잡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차상위 계산을 여전히 예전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안 된다고 배웠고 안 된다고 들었기 때문에 다시 확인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구조가 달라진 상황에서는 이 태도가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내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단정하는 게 아닙니다.
계산이 어떤 방향으로 바뀌고 있는지를 먼저 이해하는 것입니다. 방향을 모르면 작은 변화에도 크게 흔들리게 됩니다. 반대로 방향을 알면 예전 기준에 얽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차상위 기준 변경은 단순히 문턱을 낮추거나 높이는 문제가 아닙니다. 생활을 어떻게 보느냐에 대한 관점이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읽지 못하면 지원이 늘어도 체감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차상위 계산을 다시 보는 건 늦지 않은 선택입니다. 아직도 옛날 기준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한 번쯤 구조 자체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점검이 이후의 판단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차상위 계산에서 실제로 무엇이 달라지고 있는 걸까요? 아직도 예전 방식으로 보는 부분은 어디이고 새 기준에서는 어떤 흐름으로 판단하게 될까요? 그리고 지금 어떤 관점을 먼저 잡아야 혼란을 줄일 수 있을까요? 차상위 계산이 달라졌다는 말의 핵심은 기준이 느슨해졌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계산을 바라보는 관점이 이동했다는 뜻입니다. 예전에는 소득과 재산을 중심으로 문턱을 넘느냐 마느냐를 가르는 구조였다면 지금은 생활 전반을 함께 보며 유지 가능성을 판단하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 변화가 체감의 차이를 만듭니다. 전문가 관점에서 보면 아직도 많은 혼란이 남아있는 이유는 과거의 계산 방식이 기억으로 굳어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안 됐던 경험 한 번이 이후에 판단을 전부 가로막습니다. 그래서 제도가 바뀌었다는 말을 들어도 나는 해당이 없을 거라고 단정해버립니다. 하지만 구조가 달라진 상황에서는 이 단정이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차상위 계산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은 하나의 항목으로 결론을 내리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특정 조건 하나가 걸리면 전체 판단이 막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금은 다릅니다. 여러 요소가 함께 움직이며 전체 흐름을 봅니다. 이 흐름 안에서 어느 지점에 서 있는지가 중요해졌습니다. 이 변화로 인해 체감이 갈리는 첫 번째 이유는 정보 접근의 차이입니다. 구조를 알고 있는 사람은 불필요한 자기 제한을 하지 않습니다. 무엇이 실제로 영향을 주는지, 무엇은 그렇지 않은지를 구분합니다. 반대로 구조를 모르는 사람은 모든 선택이 위험처럼 느껴져 생활을 먼저 줄입니다. 이 차이가 같은 조건에서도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듭니다. 두 번째 이유는 연결 구조에 대한 이해 부족입니다. 차상위는 단독 제도가 아닙니다. 기초연금, 각종 감면 의료와 주거 지원이 함께 얽혀 움직입니다. 이 연결을 이해하지 못하면 계산은 더 복잡하게 느껴집니다. 이해하면 오히려 단순해집니다. 무엇을 함께 보고 무엇을 따로 봐야 하는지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예측 가능성입니다. 구조가 바뀌는 시기에는 앞으로의 흐름이 불분명해 보입니다. 이때 구조를 이해한 사람은 변화의 범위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이해하지 못한 사람은 모든 변화를 위기로 받아들입니다. 예측이 사라지면 생활은 자동으로 위축됩니다. 이 위축이 차상위 계산을 더 어렵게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태도는 안 될 이유를 찾는 것이 아니라 유지되는 조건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면 탈락하는지를 묻기보다 어떤 상태가 안정인지 질문해야 합니다. 질문의 방향이 바뀌면 체감도 달라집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점검은 생활에서 줄어든 선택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최근 들어 괜히 미루고 포기한 선택이 있다면 그 이유를 다시 살펴보셔야 합니다. 실제 기준 때문인지 아니면 예전 인식 때문인지 구분해야 합니다. 이 구분이 되면 불필요한 위축은 줄어듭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상담을 받을 때의 태도입니다. 예전 경험을 기준으로 단정 짓기보다 현재 구조를 기준으로 질문해야 합니다. 같은 질문이라도 기준이 달라졌다면 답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점을 놓치면 여전히 옛 계산 안에서 맴돌게 됩니다. 차상위 기준 변경은 단순히 문턱을 옮기는 일이 아닙니다. 생활을 해석하는 방식이 달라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읽지 못하면 지원이 늘어도 체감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신호를 읽으면 이전에 보이지 않던 선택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미 차상위가 안 된다고 생각해 포기한 분들도 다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조는 계속 조정되고 있고 한 번의 판단이 영원히 고정되는 시대는 아닙니다. 중요한 건 지금 구조를 기준으로 다시 보는 것입니다. 과거의 계산을 그대로 가져오면 현재의 변화를 놓치게 됩니다. 차상위 계산이 아직도 예전 방식이라고 느껴지는 이유는 제도가 아니라 인식에 있습니다. 인식이 바뀌지 않으면 구조 변화는 체감되지 않습니다. 이 간극을 줄이는 것이 지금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 채널에서 계속 구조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더 받는 방법보다 흔들리지 않는 판단 기준을 갖는 것이 먼저이기 때문입니다. 구조를 이해하면 차상위 계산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점검의 대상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런 차상위 기준과 계산 구조 변화 이야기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차상위 계산과 관련해 가장 헷갈렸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예전 기준 때문에 스스로 포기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시면 함께 공감하며 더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